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지난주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삶을 결단하며 복음의 열정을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에게 부활의 기쁨이 넘치는 한 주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2부 예배 시 148기 새가족 수료식이 있습니다. 영적인 가족이 된 새가족들을 축복해 주시고 계속해서 공동체를 통해 성장해 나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 전반기 따뜻한 동행, 이번 주는 다락 초청 기간입니다. 오이코스와 장결자를 다락으로 초대하고 교회 초청일에도 올 수 있도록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덴카페에서 따뜻한 동행을 맞이하여 특별 메뉴로 섬깁니다. 로덴카페에서 풍성한 교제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 오전 예배에는 김진호 목사님께서 영적으로 삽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25 주님기쁨의교회 임직자 및 재직교육이 오늘 드림채플에서 있습니다. 25년 후 주님기쁨의 교회를 주님 뜻 안에서 세워갈 모든 임직자와 재직자분들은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기쁨의 교회에 오신 소중한 당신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